질문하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들. 2010년 서울에서 열린 G20 정상회담 폐막식에서 오바마 대통령은 개최국인 한국 기자들에게만 특별히 질문할 시간을 주었다. 하지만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다. 이 기회를 살려 중국 기자가 아시아를 대신해 질문하겠다고 했지만 오바마는 한국 기자에게만 기회를 주고 싶다고 했다. 그래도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다. 참 낯뜨거운 장면이었다. 가장 똑똑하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기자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질문이 정말 없었던 걸까? 질문은 있지만 분위기 때문에 하지 않았던 것일까? 아니면 영어를 못해서 그런 것일까? 혹자는 한국 사람들은 질문이 없다고 하는데 반드시 그런 것 같지는 않다. 때에 따라서는 질문을 너무 많이 하기도 한다. 최순실 사건 같은 것이 터지면 기자들이 몰려가 앞다퉈 질문을 던진다. 확실한 건 한국 사람들은 질문을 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우리 못지않게 질문을 못하는 나라가 일본이다. 일본이 10년 이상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일본 국민들이 질문하는 방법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란다. 세계적인 경영 컨설턴트인 오마에 게니치의 주장이다. 이런 현상은 최고 경영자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다. 나는 5년 이상 최고 경영자 과정 주임 교수를 했고 지금도 모 경제신문이 주최하는 과정에서 주임 교수를 맡고 있다. 내가 하는 일은 두 가지다. 강사를 소개하고 강의가 끝난 후 질문을 통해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다. 그 중에서 강의 후의 질문 시간이 중요하다. 난 강의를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서너 가지 질문이 떠오른다. 어떻게 하다 이런 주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 이게 실제 작동을 하는지, 성공과 실패 사례는 어떤 것이 있는지, 강의가 끝난 후 질문이 있는 사람을 물어보는데 대부분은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는다. 할 수 없이 내가 질문을 던진다. 그러면 서서히 질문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몇 사람이 추가 질문을 한다. 난 태생적으로 질문이 많다. 그래서 질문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이해할 수가 없다. 왜 이들은 질문하지 않을까? 첫째, 너무 오랫동안 질문하지 않는 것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이다. 용불용설이다. 쓰면 진화하고 쓰지 않으면 쇠퇴한다. 인간에게 꼬리뼈가 쓸 필요가 없어 사라졌듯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질문 근육이 쇠퇴한다. 당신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라. 어땠는가? 그때도 지금처럼 아무 질문이 없었는가? 멀뚱히 바라보고만 있었는가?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 낯선 것에 대해 질문을 던졌을 것이다. 이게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건 왜 그래? 그러다가 어느 순간 우리들은 질문하기를 멈췄다. 질문을 멈추게 된 수많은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을 하지 않으면 결국 그 손해는 우리에게 온다. 질문 근육을 살려야 한다. 방법은 하나뿐이다.
궁금한 모든 것에 대해 자꾸 질문하는 것이다. 이게 뭐지요? 왜 이렇지요? 다른 방법은 없나요? 둘째, 질문했다가 무식한 사람으로 오해를 받을까 두렵기 때문이다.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 나도 몇 번 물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말았던 적이 있다. 그런데 그러고 나면 잔영이 계속 남아 나를 괴롭혔다. 그래서 요즘은 다른 사람이 어찌 생각하건 과감하게 질문한다. 때론 다른 사람들이 다 아는 걸 나만 모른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공개되기도 한다. 그때도 괜찮다. 난 속으로 생각한다. 그래, 나 모른다. 그래서 어쩔 건데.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모르면서 물어보지 않는 사람보다는 몰라서 묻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스스로를 위로한다. 틀려도 오해를 받아도 자꾸 질문해야 한다. 그래야 실력이 는다. 셋째, 너무 모르기 때문이다. 질문도 뭘 알아야 할 수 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것에 대해서는 질문 자체를 할 수 없다. 최근 바이오시밀러, 바이오의 의약품의 복제약 관련 세미나를 몇 개 들었다. 그런데 일단 용어 자체가 낯설었다. 화학 반응식도 엄청 많았다. 그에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화학에 관해서는 난 완전 까막눈이었다. 그래서 나는 우선 모르는 용어를 전부 적었다. 그리고 옆자리에 앉은 전문가들에게 물어봤다. 들어보면 대단히 어려운 건 아니었다. 약자를 써서 내가 몰랐을 뿐이다. 일단 단어를 익히고 나니 안개가 조금은 걷히는 것 같았다. 두어 번 더 들으면 질문을 할 수 있을 것도 같았다. 질문을 좋아하는 내가 그날은 전혀 질문하지 않았다. 아니, 하지 못했다. 질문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다. 질문도 뭘 알아야 할 수 있다. 넷째, 잘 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다. 회사 임원회의에 가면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난다. 임원회의에는 나름 그 분야의 선수들이 모인다. 궁금할 것도 없고 다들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질문이 나오기 어렵다. 이를 해결하는 최선의 방법은 가끔 낯선 사람, 그 분야를 모르는 사람, 다른 분야의 전문가를 참석시켜 물을 흐려놓는 것이다. 그 입에서 엉뚱한 질문 한 번 또 생각하지 않았던 질문이 나온다. 업의 본질이 뭔가요? 이 업을 할 때의 핵심은 뭔가요? 왜 이런 일을 해야 하죠? 의외의 수확이 있을 수 있다. 아는 것과 안다고 착각하는 것은 다르다. 아는 것은 뭔지, 모르는 것은 뭔지, 안다는 것의 정의는 뭔지를 가끔 질문하는 것도 방법이다. 불치하문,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질문과 관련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다. 난 이 말을 수치불문, 모르면서 묻지 않는 것을 부끄러워하라 로 바꾸고 싶다. 질문해야 한다. 우리는 질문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